の計画では、お兄さんは側近、カヤピーは右腕にして、 <laughs> ボスは雑用係にしてやるですよ。今寒気がしたような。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월 30일에 출시될 통상 캐릭터 시간여행 이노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あたしこそがビッグボスです。
시간여행 이노리는 전열에서는 물딜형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위치값 252로 통상 레이의 뒤, 크리스마스 이리아의 앞에 섭니다. 전열 중에서는 제법 뒤에 서는 편이죠. 유니온 버스트는 아군 전체의 물리공격력을 특대 상승시켜주는 대신 자신을 제외한 아군 모두의 물방과 마방을 20%씩 감소시킵니다. 공격력 증가 버프는 자신의 남은 HP가 많을수록 가산치가 붙습니다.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あたしの出番ですね。 <laughs> このあたしについてきやがれです。
1스킬은 눈앞의 적 하나에게 물리 데미지를 주고 그 적의 물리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스킬입니다. 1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2스킬은 눈앞의 적 하나에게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유니온 버스트와 똑같이 자신의 남은 체력이 많을수록 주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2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黒焦げです。黒焦げです。
EX스킬은 자신의 물리 공격력을 중 올려줍니다. 5성 달성 시에 대로 강화됩니다. 시간여행 이노리의 행동 패턴은 전투 개시 시 1스킬, 2스킬, 이후 평타, 1스킬, 2스킬, 평타, 1스킬, 평타, 2스킬 1사이클로 반복됩니다. 시간여행 이노리는 높은 공격력 버프를 바탕으로 클랜전 요원으로 기용될 예정입니다. 자체 물방 마방 감소 디버프가 있다고는 하지만 시간여행 이노리가 5성의 풀피일 때 1만이 넘는 공격력 증가 버프를 선보이며 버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유니온 버스터 한 번에 1만이 넘는 물공뻥은 아무나 걸 수 없는 버프입니다. 물리 크리티컬 버프가 없다는 점이 옥에 튀이긴 하지만 그런 대신 1스킬에 반각이 붙어있어서 감안하고 쓸만했습니다. 그래서 당장 6월 클랜전 1, 2네임드를 상대로 시간여행 이노리가 한자리를 차지할 예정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렇게 클전에서 좀 활약할 것 같다 싶었던 시간여행 이노리는 사실상 6월 한 달 반짝하고 사라져버리는 그런 캐릭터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6월과 7월의 클랜전 네임드의 라인업이 확 바뀌어버린다는 점이 있습니다. 3, 4, 5nem은 매달 바뀌는 라인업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1넴 와이번은 7월, 8월 고블린으로 대체되어서 9월에나 나올 예정이고 2넴 랜드슬로스는 애초부터 희귀종이죠. 1년에 두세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네임드입니다. 그런데다가 7월에는 굵직한 클전 캐릭터들이 대거 출몰할 예정입니다. 작업복 아오이, 작업복 타마키, 프린세스 레이 등등. 그렇게 조금씩 자리를 잃어가다가 결국 육성 지타, 육성 카오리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서 버퍼로서의 입지도 9월에 출시될 수영복 노조미 같은 캐릭터에게 완전히 빼앗기고 말게 됩니다.
최근 1섬에서 전장을 받아서 다시 주목받나 했지만 떡상이랄까 쓰는 tactic을 아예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1년 사이에 메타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특히 클랜전 몹들이 많이 아파지면서 예전과는 달리 방어력 디버프는 다소, 아니 상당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장을 받아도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게 되어버렸죠. 결론적으로 시간여행 이노리는 출시되고 한 달 딱 클랜전에서 활약하고 그 뒤로 모습을 감추어버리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위권 클전에 있는 분들이라도 시간여행 이노리가 있으면 좋기야 하겠지만 없다고 해서 문제될 건 전혀 없는 게 1, 2넴 거르고 3, 4, 5넴을 치면 될 뿐이고 1넴은 사실 야루 파티가 훨씬 딜이 잘 나오고 2넴 역시 딜은 좀 떨어져도 대체할 tactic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통원전 외쳐도 될 것 같지만 무료연 배견이 있단 말이지. 최악의 경우 천장을 쳐도 15,000 주월이면 데려올 수 있단 말이지. 아니 세상 천지 천장이 200인데 절반을 무료연을 주는 게임이 어딨냐고. 이런 무료연차의 힘을 빌려서 비틱하시거나 주월 조금만 써서 데려오는 걸 고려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 주의할 점은 이번 무료연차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시간여행 이노리 픽업이 끝나면 무료연도 끝날 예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덧붙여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많겠지만 시간여행 이노리는 덮어인데다가 단일 타겟 위주의 캐릭터이다 보니까 아레나에서는 정말로 쓸모가 없습니다. PVE에서도 괜히 자체 반각 딸려있고 힐도 없는 서포터를 데려가기보단 힐과 버프가 균형있게 들어가 있는 프린세스 코코로 같은 캐릭터를 편성해가는 것이 100번 좋습니다. PVE용으로 시간여행 이노리를 뽑으라고 하기에도 무리가 있어요. 결론, 이번 달 클전을 열심히 안 할 분이라면 걸러도 된다. 자, 그럼 이번 달 클전을 위해서 시간여행 이노리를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추천 성급과 랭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침없이 5성의 21랭 풀 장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노리는 서포터긴 하지만 최대 체력이 버프에 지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체력이 많은 것이 무조건 좋습니다. 실제로 1섬에서도 이노리만 녹색 딱지로 21랭크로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여행 이노리는 5성 21랭 풀 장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시간여행 이노리에 관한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뿌바!